누가복음 23장 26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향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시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골고다 언덕, 골고다 처형장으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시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 비아 돌로로사, 슬픔의 길이라고 하는 골고다 그 십자가 세워지는 그곳까지 걸어가는 이 길에 대해서 다른 복음서들은 아주 굉장히 간략하게 한 줄로 이것을 설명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는 그 기간을 굉장히 많은 분량을 세세하게 복음서가 기록하고 있는데, 유독 이 비아 돌로로사고 하는 이 슬픔의 길을 걸어가는 이 길은 굉장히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누가복음에서는 이 가는 길에 두 가지 사건이 있었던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실 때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신 십자가를 지고 걸어간 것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또 한 부분은 슬피 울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한 무리의 여자들이 등장합니다. 27절에 보면 이렇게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복음서에서 여자의 큰 무리, 이런 식의 표현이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다니시는 그러한 길 가운데 12명의 제자만이 아니라 70명의 제자도 있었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때 여인들도 함께 했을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지만, 그러나 이 여인들이 큰 무리를 이뤘다, 이런 표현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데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고, 이제 주변에 함께 있었던 남자 성인인 제자들은 흩어진 상태에서 이제 여인들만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의 그 큰 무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 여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우는 것밖에 없는 겁니다. 하다못해 예수님이 지금 짊어지고 가고 있는 그 십자가, 그것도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것을 짊어지고 가고 있으니까 육체적으로도 뭔가 할 것이 없고 뭔가 도움을 줄 만한 것이 없어서 그냥 울면서 가는 겁니다. 울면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우는 이 여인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동안에 어떻게 먹고 사셨는지 자세한 기록이 없습니다. 근데 딱 한 구절, 그것을 짐작해 볼 수 있는 구절이 있는데 누가복음 8장에 보게 되면 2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여인들, 뭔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여인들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명예가 있는 여인들도 아닙니다. 그냥 별로 가진 것 없는 그 여인들이 섬기는 곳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또 먹고 또 사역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생각해 보면 사실은 예수님 때문에 그 옆에 있는 제자들이 함께 먹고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많은 걸 소유한 여인들이 아니지만 그 여인들의 섬김으로 예수님 옆에 있는 것만으로 이 제자들이 함께 그걸 누리며 살아가고 있었는데, 정작 십자가를 지는 그 슬픔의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그때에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이 여인들만 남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결혼식과 장례식이 있을 때 결혼식은 상황이 그러면 참석하지 못하고 그냥 전화로라도 이렇게 축하 인사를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으면 슬픔을 당한 가정에는 참석하는 것이 좋다고 성경도 그렇게 말하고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가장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가장 큰 이 힘든 고난의 길을 지금 걸어가고 계십니다. 근데 그 길 가운데 그렇게 예수님께서 많은 그러한 에너지를 쏟아서 가르치시고 또 함께 보여주시고 돌봐주셨던 그 제자들은 다 흩어지고 이 여인들만 남아서 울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들을 보시면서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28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제 이후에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심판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여인들을 볼 때, 아, 어쩌냐, 어쩌누, 이제 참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이, 심판이 예루살렘 가운데 임하게 될 텐데 그 시기를 보내고 견뎌야 되는 이 여인들을 보면서 마음에 안타까움과 또 슬픔이 있는 겁니다. 이 여인들을 책망하는 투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너 왜 우냐? 울지 마라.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울고 있는 여인들을 보면서 앞으로 이들 가운데 닥치게 될 그 일들을 생각하시니까, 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를 위하여 해라 하시면서 사실은 그 안쓰러운 마음, 그 사랑의 그 마음이 이 표현에 녹아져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있는데 26절 말씀에 보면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 올라왔는데 군인들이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따르겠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진 겁니다. 억지로. 본인이 원해서 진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은 모르지만 이름이 기록된 거 보니까 이 당시에 그래도 유명한 사람이었거나 적어도 누가가 누가복음을 쓸 당시에 사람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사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이 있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이 구레네의 사람 시몬의 아들이 등장하는데 그 루포라고 하는 그런 아들, 그 알렉산더라고 하는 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워낙 이름을 시몬이라는 이름을 많이 쓰다 보니까 동일한 인물인지 아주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많이들 그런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포의 어머니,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의 아내 되는 그 여인도 등장하는데 로마서에 보면 바울이 내 어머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이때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억지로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이 이 여인들에게 한 말, 울지 말라, 이런 말을 가장 옆에서 이야기를 정확하게 들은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나중에 후에 교회에 이것을 알려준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이 구레네 사람 이 시몬이 그런 것을 알려줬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의 아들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또 교회의 중요한 일꾼들이 되고, 그리고 그 아내 되는 사람은 마치 사도 바울의 어머니처럼 바울을 돌봐줬던 사람, 그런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원해서 이것을 진 것이 아닙니다. 구레네는 북아프리카에 있는 리비아, 거기에 항구 도시 중에 하나인데, 그곳에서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있다가 유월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온 사람, 그 사람인데 원하지 않았지만 억지로 십자가를 졌습니다. 제가 이제 목회하면서 간혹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것을 섬겨주세요 라고 할 때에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돌이켜보면 간혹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걸 제가 왜 해야 되죠? 저는 이런 이런 상황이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 지금은 그걸 할 때도 아닌 것 같고 제가 하는 것이 맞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할 수 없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분이어서 억지로 뭔가 시키지는 않으시는 분이시니까. 근데 때로는 우리가 다 이해되지 않아도, 스스로 그와 같은 논리가 있지 않아도 말씀이 주어졌을 때 순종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런 경우입니다. 이분은 순종의 마음은 아니고 억지로 짊어졌지만 이것을 짊어지고 왔을 때에 그 이후에 어떤 그러한 은혜들이 이 시몬과 이 가정 가운데 임했는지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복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제 담임 목사로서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근데 성도님께 권면할 때 그것을 일일이 다 설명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 설명한다고 꼭 유익한 것도 아니고, 또 한다 그래서 이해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말을 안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시몬은 다 이해되지 않아도, 억울한 마음이 처음에 들지 몰랐어도 그런 길을 걸어갔을 때 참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은혜를 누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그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시는데 두 행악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행악자가 올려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우리의 어떤 이미지 속에서는 따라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한 장면만 떠올릴 수 있지만, 그것이 맞지만, 그러나 그 중에 슬피 우는 여인들도 있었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매달리셨는데 사람들만 밑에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했던 것이 아니라 옆에 매달려 있었던, 양쪽 옆에 있었던 두 행악자도 함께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못에 이렇게 못 박히고 그렇게 해서 매달리셨는데 이 행악자들은 줄로 매어 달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못에 박혔다는 것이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예수님께 매달렸을 때 뒤에 보면 두 행악자 중에 한 행악자가 마음을 바꿉니다. 모습을 바꿔요. 그래서 39절 말씀에 보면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하는데 40절 보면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하나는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라고 하면서 42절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래서 이 행악자 이 사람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참 효율적으로 예수님 믿었구나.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믿고 낙원에 가게 되었으니까 나도 이러고 싶다, 이런 생각 아마도 한두 번쯤 해보지 않으셨을까 <laughs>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분을 받을지 다 알지 못하는 상황이고, 또 무엇보다 이 땅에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참 복된 그런 삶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 예수님께서 처음에 매달렸을 때는 함께 조롱하고 비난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왜 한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매달려서 이런저런 비난도 받고 그렇게 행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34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런 말들을 누가 듣고 있는 거냐면 옆에 있는 두 행악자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7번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이 행악자도 듣고 있습니다. 그들이 볼 때, 특별히 이번에 회심하고 돌이킨 사람이 볼 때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이 사람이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지금 같이 옆에 달린 두 행악자도 죄인이거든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러한 명패가 위에 달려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심하게 조롱하고 심지어 보통 그냥 끈으로 묶여두는데 그것도 아니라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리고 이런 모습을 이런 거 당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들을 들으면서 이 행악자의 마음이 변화된 겁니다. 아, 내가 죄인이 맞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져 있는데, 아, 저게 놀리는 것처럼 사람이 써놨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예수님이 왕이시구나. 그러한 깨달음과 믿음이 이 사람 가운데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하지만 오늘 나를 기억해 달라고, 나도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네게 진실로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낙원이란 표현이 여기에도 나오고 요한계시록에도 나오는데, 요즘 어떤 신학자분들 또 어떤 목사님들이 이런 말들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로마 가톨릭에서는 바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연옥이라는 곳에 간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천국 갈 사람이 없습니다. 로마 가톨릭 신학 안에서는. 연옥이라는 것은 성경에 없는 표현입니다. 외경 중에 딱 한 번 등장하는데 그걸 가지고 확대해서 그렇게 말하는 건데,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도 보면 죽으면 그 즉시로 천국이냐 지옥이냐 딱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요즘에 어떤 말들을 하고 나냐면 천국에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낙원이 있다. 낙원. 천국 가기 전에 낙원이라는 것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 가지 근거들을 얘기해서 하지만, 그러나 자연스러운 것은 여기서 말한 낙원도 천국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게 맞습니다. 우리가 늘 신앙 고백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도 보게 되면 즉시, 즉시란 말을 강조하는데 이 땅의 생명을 다하는 그 즉시로 우리가 천국으로 가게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영혼들을 회복시키고 그 영혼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와 사랑의 마음으로 또 그들을 슬퍼하는 모습을 함께 슬퍼하시면서 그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그 모든 길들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 혹 우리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주님도 함께 슬퍼하십니다. 그리고 견디고는 우리를 안쓰럽게 보십니다. 그러면서도 힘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십자가의 주님 바라보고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며 나갈 때 그 사랑에 감사하고 또 우리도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